안녕하세요. 영어회화 백 일의 기적 이십사 일차 원어민씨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십삼 일차 복습 들어갑니다. 아, 처음에 시작할 때 또 이렇게 막히지.
방금 전까지 외우고 있었잖아.
그러니까는 첫 자만.
아이, 대충 했네, 대충 했어.
오케이.
어제는 막 죽도록 하더니.
됐다. I 됐다. I want to see if.
See if 아니라고. If she wants to come back.
아, 좀 토달지 마시고요. 네가 할 거야? 하지마. 내가 하는 게 곧 원어민이야. 아이씨, 갑자기 백지됐잖아. 또. 다시 갑니다. I want to see if she want to come back. 하지 말라고.
뭐 했는데 내가?
틀려도 내가 한다고. After splitting up, it's good to go your separate way. 하지 말라고. <laughs> 아, 헷갈린다고. 가만히 있으라고. Should I? 아, 발 막히잖아 지금.
왜 그렇게 복습을 제대로 안 해?
아, 복습하.
대충 하니까 그러지. 뭐 하자마자 어, 그래야지.
형 토달지 마라. 지금 연상법에 지금 방해받고 있다고. 지금. Should I give back the things she got me? Just throw them away. What's the point of keeping them? I have no idea how I can get over her. I will set you up with a nice girl from my class.
원어민 어디 갔노? 막 대충 하기로 했어. 이제 막 제대로 해야지.
어, 오늘 here we go again. 기히비고 올게. 기히비고 올게.
Here we go again. 또 시작이야. Here we go again. 왜 책을 자꾸 가져가십니까?
나도 봐야 될까 이거 이거는.
같이 봐야지. 이게 정말 당신이 원한 거예요?
이해 안 되나? 난 분명히 말했어.
이런 말 하긴 싫지만 당신이 완전히 틀렸어요.
내를 못 믿을 거면 빼지 와.
뭔 말이야 이거. 아이고 또 시작이네 또.
내가 바라는 건 뭐든 조치를 취하는 거야.
이게 뭔 내용이야 도대체. 무슨 상황이야?
한번
이게 정말 당신이 원한 거예요? 부부싸움 하는 거야 지금 뭐야?
이게 네가 원하는 거야.
날 빼달라는 건 무슨 뜻인데? 인생에서 빼달라는 거가 믿지 못할 거라면 날 빼주세요라고 하는 건 내 인생에서 빼달라는 거야 뭐야?
아, 상황이 있었겠지. 한번 해보자.
<laughs> 뭐하네.
우리 깊이 있게 더 하지 말자.
아 왜 너무 재밌잖아. 다음에 싸울 때 이렇게 할게. 날 빼줘. <laughs> 날 좀 인생에서 빼줘.
도망갈라고. 이렇게?
Are you sure this is what you want to do?
Don't you get it? I have made it clear.
I hate to say this, but you're dead wrong.
If you don't trust me, count me out.
Oh no, here we go again.
What I want you to do is take some action.
한글말 했는데 살려서 해야 되는데 막 읽냐?
난 처음이잖아요.
나도 오늘 처음 봤어. 나도 오늘 처음 봤다고. 어제 본 거 아니고.
방송 전에 막 김치 바람에 뻗어발라 진짜.
크게 말해라. Here we go again. 또 시작이야.
기히비고 올게. 왜 안 나요?
방금 봤다 했잖아.
예?
할 일이 너무 많아.
일단 식으로 하면 사분의 일도 안 왔다.
하지 말까요?
안 했으면. 오늘 이십사 일차 Time to call it a day!
Time to call it a day.